안녕하십니까. 욕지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김태줄입니다. 오늘은 홀로 사는 어르신 돌보는 날이라는 사업을 하고자 하였으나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차일피일 미루어져 12월에야 16세대에 전달할 물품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욕지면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는 당초 계획으로 각 가정에 물품 전달 및 심부름 청소까지 하고자 하였으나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으로 물품 전달만 하는 것으로 사업을 변경하였습니다. 욕지면에는 노령 인구가 많아서 2021년에도 홀로 사는 어르신에 대한 관심과 돌봄 사업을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또한 코로나19 사태의 조기 종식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을 누가 어렵게 살고 있는지, 우리 동네 누가 도움이 필요한지 누가 가장 잘 알고 있을까요? 바로 늘 함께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입니다. 이웃의 발견 캠페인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찾아 이웃의 힘으로 살피고 살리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따뜻한 이름입니다.